방동권 부장님! Happy birthday!
네, 생일 축하합니다.
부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저희 맘 아시죠? 알라디오 뿅뿅뿅.
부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오케이.
부장님 축하드립니다. 생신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생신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생신 축하드립니다, 부장님.
부장님 생신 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 아이, 축하드립니다. 네.
나 보지 말고.
축하드립니다.
부장님 사랑합니다.
축하드려요.
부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
부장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항상 우리 젊은 부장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 직원들은 무한한 행복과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 오늘 생신이시니만큼 일찍 들어가셔서 사모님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오.
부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리스크공학부 항상 같이 할 것을 믿습니다. 오늘 저녁 즐겁게, 즐겁게 보내시고요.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
잘랐을 테니까요.
부장님 아시죠? 저 허구한 날 뭐 깨지고 혼나고 그래도 부장님 사랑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 화이팅!
아마 깨시는 거로는 제가 더 깨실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더 행복하고 그다음에 부장님 사랑합니다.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
부장님 아침에 몇 국은 드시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또 간만에 부서장 회의가 갑자기 화요일에서 목요일로 순연되는 바람에 못 먹고 왔을 것 같은데요. 오늘 저녁 멋있는 시간 보내시고요. 거듭 생일 축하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
Hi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방 부장님 생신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있기를 항상 기원하겠습니다. 우리 김문성 대리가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끝.
저희 영원한 스승이자 영원한 롤모델이신 멋진 방크루즈 방 부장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부장님, 다른 걸 드릴 건 없고 사랑합니다.
편집할 겁니다.
안녕하십니까 부장님. 리스크 총괄부 나병욱 차장입니다. 네, 오늘 생신인 건가요?
그렇죠.
생신 정말 축하드리고요. 더욱 건강하시고 더욱 저희들 잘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<laughs> 고맙겠습니다. 더욱 건승하십시오, 부장님.
부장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만성하십시오.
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우리가 그 명동 지점에 신입 직원으로 만난 지가 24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죠? 네, 그동안 정말 오랜 친구 또 동지로서 이렇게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특히 그 옆에 리스크 공학부 부장으로 있어서 정말 너무 든든하고 감사하고 항상 좋습니다. 앞으로도 정말 좋은 관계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고 진짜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.
생일 맞은 방 부장 진심으로 축하한다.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허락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방 부장 늘 건승하길 바란다. 생일 축하해.
방 부장 생일 축하합니다. 항상 든든하고요. 실력 있고 또 리더십 있고 항상 든든합니다. 근데 잘생기까지 해가지고 세밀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는 진짜 탐 크루즈 닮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최근에 탐 크루즈 왔길래 우리 식구들한테 탐 크루즈 닮은 우리 부장이 있다고 했더니 많이 관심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 보여줬더니 약간 실망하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는 여전히 탐 크루즈 닮았고요. 나는 방 부장이 좋습니다. 생일 축하해요. 사랑합니다.
축하합니다. 나도 했어. 부장님 생신 축하드리고요. 오래오래 사세요. 감사합니다.
부장님, 강희청 과장입니다. 늘 아껴주시고 저희 부서를 위해서 너무 열심히 일만 하시는 것 같아서 늘 죄송한 마음이 크고요. 생신을 맞이해서 이제 가족분들과 함께 본인을 위한 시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신 축하드립니다.
부장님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항상 부장님께 아침에 인사드릴 때마다 마음이 설렙니다. <laughs> 부장님 생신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
부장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얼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은 얼른 열심히 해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생신 정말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 부장님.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부장님이 계셔서 리스크 공학부가 최고입니다. 화이팅!